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 압록강 남쪽 평안북도 상공은 미군들에게 미그엘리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이곳은 소련이 비밀리에 파견한 미그 십오 제트 전투기 부대가 활동하던 지역이었죠. 당시 미군의 폭격기들은 바로 이 미그 십오 전투기 부대에 의해 큰 피해를 입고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비 이십구 폭격기 편대가 미그 십오 때문에 야간에만 출격할 정도였죠. 미 공군은 이 사태를 막기 위해 긴급히 한 제트 전투기 부대를 투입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제임스 제바라 대위가 이끄는 미 공군 에프 팔십육 네 대가 미그엘리로 출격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에프 팔십육 편대는 소련 공군이 조종하는 미그 십오 전투기 열여섯 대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교전에서 제바라 대위는 미그 십오 한 대를 격추시켜 개인 통산 여섯 번째 전과를 올렸고 육이오 전쟁 최초의 제트 전투기 에이스로 기록되었습니다. 에프 팔십육 네 대와 미그 십오 열여섯 대의 대결에서 에프 팔십육이 승리를 거둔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미 공군이 전성기를 대표하는 제트 전투기 에프 팔십육 세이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말기 독일은 세계 최초의 실전 제트 전투기 메서슈미트 이육이 슈발베를 선보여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미국과 소련은 제트기가 얼마나 강력하고 전쟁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깨닫고 큰 자극을 받게 되었죠. 이후 미 육군 항공대는 시속 육백 마일 이상 장거리 호위임무도 가능한 신형 제트 전투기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이에 노스 아메리칸 항공사는 해군용 제트기 에프제이 원 퓨리를 기반으로 신형 전투기 설계를 시작했죠. 이것이 에프 팔십육 세이버의 시제기 엑스피 팔십육의 탄생 배경입니다. 초기 엑스피 팔십육은 직선익 구조로 설계되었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 항공연구 자료가 연합군에 넘어오면서 상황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돌프 부제만의 후퇴 이론, 즉 메서슈미트 이육이 슈발베 시험자료에서 얻은 데이터를 확보한 것이죠. 이 데이터에는 날개를 삼십오 도 정도 뒤로 젖히면 천음속 영역에서 충격파를 지연시켜 속도를 크게 올릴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에 노스 아메리칸 항공사는 엑스피 팔십육을 삼십오 도 후퇴익 전투기로 전면 재설계하는 결단을 내렸죠. 또한 시제기 엑스피 팔십육에는 추력 약 삼천칠백 파운드급인 지제이 삼십오 터보제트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곧 양산형으로 채택되어 추력 약 오천이백에서 육천 파운드급인 지제이 사십칠 엔진으로 교체되었고 이로 인해 성능이 크게 강화되었죠. 이 덕분에 소련제 제트 전투기 미그 십오의 속도도 따라잡을 수 있게 되었고 거기에 더해 다양한 실전 영역에서 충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일일 시험비행 조종사 조지 웰치가 엑스피 팔십육 초도 비행에 성공했는데요. 동시에 미 공군이 육군 항공대로부터 독립하면서 전투기 명칭 체계가 P에서 F로 바뀌었고 공식 명칭 또한 에프 팔십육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이후 시험과 개량을 거쳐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본격 실전 배치가 이루어졌죠. 에프 팔십육 세이버를 가장 먼저 인계받은 부대는 구십사 전투 비행대대였습니다. 이 시기 양산형은 에프 팔십육 에이로 주로 미국 본토와 알래스카 방공 임무에 투입되었죠. 또한 이 시기는 냉전이 본격화되던 시기라 소련 폭격기와 전투기에 대응하는 미군 최초의 주력 제트 전투기 역할을 맡았습니다. 당시 에프 팔십 슈팅스타나 에프 팔십사 썬더제트도 있었지만 소련 제트 전투기에 비해 성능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어 주력 전투기로는 맞지 않았죠.
그 역할을 마침내 F-86 세이버가 맡게 됨으로써 미군은 이후 소련 전투기의 대응은 물론 제공권까지 전에 비해 쉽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F-86 세이버의 활약이 두드러진 전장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한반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전쟁 발발 당시 미군이 보유한 세이버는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조금 늦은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부터 한반도에 배치되기 시작했는데요. 미 공군은 일본 오키나와에 있던 제사 전투 비행단을 한반도로 이동시켰고 동시에 세이버를 전선에 투입했습니다. 당시 세이버의 수량이 충분치 않음에도 이렇게 급히 한반도에 투입한 이유는 딱 하나였는데요. 바로 소련제 최신 제트 전투기 MiG-15 때문이었습니다. 미 공군은 육이오 전쟁 초반 에프 팔십 슈팅스타와 에프 팔십사 썬더제트를 주력으로 운영했는데요. 하지만 곧이어 등장한 미그 십오에 밀리자 긴급히 세이버를 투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이버는 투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MiG-15 제트기 부대와 대규모 전투를 치르게 되었죠. 전투가 벌어진 곳은 압록강 남쪽 평안북도 상공, 일명 미그엘리였습니다. 미그엘리에선 매일같이 MiG-15 편대와 미 공군 세이버 편대의 교전이 일어났습니다. 전투 기록도 꽤나 많은 편이죠. 한 예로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미 공군 조종사 제임스 자바라 대위가 세이버를 몰고 미그 십오를 격추해 세계 최초의 제트 전투기 에이스가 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세이버 에이스 조지 데이비스 대령이 MiG-15 두 대를 격추시킨 뒤 적기와의 교전에서 전사한 사례도 있죠. 조지 데이비스 대령은 이 활약으로 사후 명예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세이버와 미그 십오는 종전 직전까지 매우 치열한 교전을 치렀는데요. 사실 육이오 전쟁 기간 동안 세이버와 미그 십오의 전투 기록만 보면 세이버의 압승이었습니다. 공식 기록상 세이버가 미그 십오를 약 칠백구십이 대 격추했고 칠십팔 대만 손실을 입어 사실상 미그 십오를 압살한 것이죠. 이 기록은 격추 비율 약 십 대 일로 추정할 수 있는데 사실 여기엔 논란이 있습니다. 전쟁 후 공개된 소련군 기록엔 격추된 미그 십오의 숫자가 현저히 적었던 것이죠. 이 기록에 의하면 소련은 약 삼백삼십오 대를 손실했으나 반대로 미국 측 기록은 칠백구십이 대를 격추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실은 무엇일까요? 미그엘리 전투 연구자들은 실제 격추 비율이 십 대 일은 과장된 것이고 실제는 대략 사 대 일 정도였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당시 공중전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격추 판정이 많았으며 조종사들이 같은 적기를 중복 보고하는 일도 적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한 냉전 시기를 고려해 미군이 승리를 과장했을 것이며 소련, 중국 또한 손실을 축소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도 F-86 세이버가 미그 십오보다 우수한 성과를 낸 것은 분명하죠. 에프 팔십육의 성능은 물론이고 미 공군의 훈련, 전술 차이가 큰 요인이었을 것이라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서 에프 팔십육이 미그 십오보다 뛰어나는지 간단히 알아볼까요? 먼저 에프 팔십육은 에이엔 에이피지 삼십 레이더 연동 사격 조준기를 탑재했는데 이 조준기는 상대 거리와 속도를 자동 계산해 명중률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미그 십오는 단순 광학식 조준기를 사용했는데 이 조준기는 근거리 교전에서만 유효했죠. 또한 에프 팔십육은 후테익 자동 앞전 slat 덕분에 고속에서도 조종이 안정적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동 앞전 slat이란 전투기 날개 앞부분에 붙는 보조 날개를 말하죠. 반면 미그 십오는 고속에서 조종면이 굳는 압축성 문제가 심각했고 특히 급강하 시 제어가 어려웠습니다. 이외에도 성능면에서 에프 팔십육이 미그 십오를 압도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따로 있었죠. 바로 파일럿의 훈련 수준입니다. F-86 세이버는 대부분 이 차 대전 참전 경력이 있는 베테랑 파일럿들이 조종했습니다. 물론 미그 십오도 경험 많은 소련 파일럿들이 조종했으나 문제는 중국과 북한 파일럿들이었죠. 당시 중국 공군은 창설된 지 얼마 안 돼 조종사 훈련 수준이 낮았으며 북한은 전쟁 전부터 소련으로부터 일부 제트기 훈련을 받았으나 숙련된 파일럿은 극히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미그 십오 파일럿 전체 비율로 보면 무려 삼십 퍼센트가 중국, 북한 파일럿이었죠. 아무리 전투기의 성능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파일럿의 능력이 받쳐주지 못하니 결과가 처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에프 팔십육의 성능적인 면도 결코 무시할 수 없지만요. 이처럼 F-86 세이버는 육이오 전쟁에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제트 전투기입니다. 그럼 종전 후 세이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미 공군은 당연하게도 이후 에프 팔십육을 계속 운용했습니다. 주력은 점점 에프 백 슈퍼 세이버 같은 이 세대 초음속 전투기로 교체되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말까지 전선 훈련기 예비 전력으로 사용되었죠. 또한 에프 팔십육 디, 케이, 엘 같은 일부 개량형은 요격기로 개조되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미국 본토와 나토 방공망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 미국의 행보일 뿐 에프 팔십육의 인기는 해외로 쭉쭉 뻗어갔는데요. 육이오 전쟁에서 에프 팔십육의 성능이 입증되자 미국은 나토와 동맹국에 대규모로 에프 팔십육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서독, 이탈리아, 일본, 캐나다, 한국 등 무려 삼십여 개국에서 에프 팔십육을 공급받아 사용했죠. 특히 캐나다는 자체 생산형 씨엘 십삼 세이버를 만들었는데 성능은 원조 에프 팔십육보다 더 뛰어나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공군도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도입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주력 전투기로 운영했죠. 이렇게 퍼져나간 에프 팔십육은 육이오 전쟁 외에도 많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육십오 년에 있었던 인도 파키스탄 전쟁에서 파키스탄 공군이 에프 팔십육을 사용했죠. 여기서 F 팔십육 세이버의 성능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는데요. 예를 들어 같은 해 구월 일일에 파키스탄 에프 팔십육 편대가 인도 공군 뱀파이어 전투기 네 대를 격추, 사실상 일방적 승리를 거뒀습니다. 또한 무하마드 마무드 알람 소령은 단 하루 만에 인도 전투기 다섯 대 격추라는 전과를 올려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죠. 에프 팔십육은 이처럼 미국을 제외한 나라에 큰 전력이 되어준 전투기였습니다. 실제로 일부 해외 공군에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주력 전투기로 활용되었죠. 에프 팔십육 세이버는 후퇴익 제트 전투기로 당시 제일 크게 성공한 기체입니다. 육이오 전쟁에서 미그 십오와 맞붙어 최초의 대규모 제트기 공중전을 치른 역사적인 전투기이기도 하죠. 특히 한반도에서 크게 활약했다는 점이 우리나라에도 큰 역사적 의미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 박물관 전시장에도 에프 팔십육이 여러 전시되어 있는데요. 제주항공우주박물관에는 내부 전시장에 에프 팔십육 에프, 야외 전시장에 에프 팔십육 디 세이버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서울 용산에 있는 전쟁기념관에도 에프 팔십육 에프, 에프 팔십육 디 동체는 물론 관련 주요 물품 일부가 전시되어 있죠. 전쟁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한 번쯤 가볍게 보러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를 대표했던 미국의 제트 전투기 F 팔십육 세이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국 최초의 제트 요격기 에프 구십사 스타파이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